영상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매일매일 실시간 뉴스들과 함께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궁금하신 종목들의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안전한 매도 타이밍까지 빠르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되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코인입니다. 비트토렌트가 현재 끝도 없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비트토렌트가 왜 이렇게까지 하락만 할까 하고 어이가 없으실 겁니다. 특별한 악재도 없는데 유독 이 비트토렌트만 반등도 못하고 더 하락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이 너무 의문이라 제대로 알아봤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 영상 준비했습니다. 현재 비트토렌트는 정말 양날의 검인 상태입니다. 어찌 보면 최저점일 수도 있고 한번 크게 급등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 후에 고점을 형성했을 때 다시 한번 엄청난 하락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 정말 집중하셔야 하고 안 그러면 또 이때처럼 고점에 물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고점으로 상승해 줄 때 우리는 그 가격에서 세력과 함께 매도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 때문인데요. 이 lockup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초기 투자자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도할 수 있도록 이 물량을 풀어주는 건데요. 비트토렌트는 항상 이 패턴이 똑같았습니다. 최대한 하락하다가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면 급상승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토렌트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전에 리플 또한 똑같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왔을 때 가격을 상승 조작했다는 논란이 있었는데요. 당연히 재단 입장에서는 이런 협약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해주기 위해 그러는 것이죠. 그래야 더 많은 투자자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즉 이번에도 이 비트토렌트가 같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lockup이 풀리기 전 상승을 하고 lockup 후에 하락을 하는 모습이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돈을 버는 방법은 이 세력과 똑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lockup 해제 전에 이 재단의 목표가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써야 합니다. 고점에서 매도하고 다시 저점이 온다면 저점에서 매집을 하든 아니면 여타 다른 코인들을 찾아보든 그렇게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 풀리고 또 어디까지 상승이 나오는지 어떻게 아냐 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요. 중요한 것은 정확한 타이밍과 흐름을 파악해서 대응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나 목표가 같은 경우에 이 영상에서 공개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 유튜버들이 이 정보를 남용해서 금전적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아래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주시면 이 비트토렌트 관한 정보들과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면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벤트까지 함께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airdrop 이벤트 가지고 왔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만 남겨주셔도 자동으로 참여가 되시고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밈코인 4가지 또는 비트토렌트 코인 최소 1만 개에서 100만 개까지 지급해드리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비토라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거래소에서 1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
1만 달러면 한화로 약 1,500만 원 정도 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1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 받아보실 수 있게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 10분께 거래소에서 사용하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면 전문가의 선물 포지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한정된 인원에 한하여 진행되는 이벤트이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은 기회 잡아볼 수 있겠네요. 수익률 또한 굉장히 좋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여러가지 이벤트 진행 중이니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구독자분들 중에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 궁금하다고 문자 주시는 분들 계셔서 가져와 봤는데요. 해당 지표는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그리고 진입한 이후에 익절 자리까지 체크해주는 AI 기반 자동매매 보조지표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전문가들도 저와 함께 이 보조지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지표 설정뿐 아니라 사용 방법, 그리고 자동매매까지 가능하게 설정 도와드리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문자 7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설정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매일매일 실시간 뉴스들과 함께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궁금하신 종목들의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안전한 매도 타이밍까지 빠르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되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